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가 삼성전자의 차세대 AI 칩 생산을 맡긴 사실을 공식화했습니다. 27일 머스크는 자신의 SNS X에 삼성의 텍사스 신규 팹이 테슬라의 차세대 A16 칩 생산에 전념할 예정이라며 그 전략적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삼성전자가 전날 공시한 약 22조 7천억 원 규모의 반도체 수주 계약이 테슬라와의 거래임이 머스크의 입을 통해 사실상 공식 확인된 셈입니다. 계약 기간은 2033년까지로 장기 프로젝트로 추진됩니다. 머스크는 이어 삼성은 테슬라의 제조 효율성 극대화에도 도움을 주기로 했다며 직접 현장을 방문해 공정 속도를 높이겠다는 계획도 덧붙였습니다. 테슬라가 삼성에 맡긴 A16 칩셋은 2나노미터 공정 기반으로 2027년에서 2028년 출시 예정입니다. 현 세대 A15보다 연산력이 2배 향상되며 테슬라 차량뿐 아니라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 등 다양한 제품에 활용될 예정입니다. 삼성은 현재 A14를 생산 중이며 A15는 TSMC가 대만과 미국 애리조나 공장에서 생산할 예정입니다. A16부터 본격적으로 삼성과 테슬라의 협력이 확대되는 구조입니다. 이 칩은 삼성전자 텍사스 테일러 공장에서 생산될 예정입니다. 테일러팹은 삼성전자가 180억 달러를 들여 건설 중인 첨단 반도체 생산시설로 그간 수주 부진으로 지연되던 공장이 머스크 효과로 가동 본궤도에 진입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이번 계약은 TSMC 일색이던 고성능 AI 칩 위탁 생산 시장에 삼성전자가 본격 진입했음을 의미하며 삼성 2나노미터 공정의 기술 경쟁력 또한 글로벌 수준에 도달했음을 보여주는 대목으로 평가됩니다.